바쁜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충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뉴스타운의 손상윤입니다. 예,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50만이 아니라 55만입니다. <laughs> 55만인데 제가 이 애국 활동을 한 지가 20년이 넘습니다. 넘는데 그동안 수많은 빨갱이들하고 좌파들하고 싸우다 보니 많은 탄압을 받았습니다. 그 스트레스 때문에 피부가 지금 백반증이 와서 이렇게 하얘가지고 좀 모자를 쓰고 안 계셨는데, 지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종북 주사파 정권만큼 악랄하고 비열하고 잔인한 방법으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언론을 탄압하고 우리 애국 국민을 탄압한 이런 사례는 대한민국 역사상 없을 겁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신성 우리 애국 국민, 특히 우파 유튜브들의 혁혁한 공을 받아서 몇십만 표차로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이 정부가 완벽하게 뿌리를 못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정권이 창출되면 언론부터 이렇게 정상화를 시켜야 되는데, 그게 엊그제 이제 방통위원장 이동관 위원장을 통해서 이제 그나마 이렇게 취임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가 마련됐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유튜브 처음에는 좌파들이 문재인 독재 정권이 우습게 봤습니다. 우습게 봤는데 이게 뭐 2017년부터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으로 쭉쭉쭉 늘어나면서 채널 수가 이제 뭐 10만, 20만, 30만, 40만, 50만, 60만, 70만, 무려 100만 단위 이상의 구독자를 가지는 이 자유우파, 범보수파의 유튜브 채널들이 생기니까 이놈들이 궁리를 해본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저희가 2017, 18 상당히 좋았습니다. 노란 딱지도 없고 방송 내용이 좋으면 유튜브 자체에서도 인기 동영상으로 추천이 됐습니다. 그러면 기본 10만, 20만은 구독자 조회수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놈들이 유튜브, 지금 민주당 유튜브의 본부장이 방송통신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위촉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찾아보세요. 제가 방송도 했는데, 자, 2019년부터 이네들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그 다음 민주당과 함께 범보수 우파의 유튜브 채널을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탄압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발표한 게 2019년 6월에 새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이 조건은 뭐냐? 2019년 6월 이전까지 방송에 대해서는 페널티를 안 물리겠답니다. 경고나 주의 없이 자기네들이 봐서 문제가 있으면 일방적으로 삭제하겠다. 저희가 동의했습니다. 좋다. 자, 그 이후부터는 가이드라인을 지키는 건데 저희들은 가이드라인을 잘 지켰습니다. 특히 뉴스타운은 올해로 창간 23주년 되는 인터넷 신문이에요. 유일한 우파 신문입니다. 자, 신문사에서 하는 이 유튜브 방송을 폐쇄했다는 거는 언론을 탄압한 겁니다. 신문을 폐간시킨 거예요. 그래서 2019년부터 유튜브와 민주당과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저는 유착을 했다고 보고, 최근 월간조선에서 민주당의 대선 캠프에서 발표한 블랙리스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그것도 방송을 했는데 이때부터 우파 유튜브에 노란 딱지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뭐냐? 우파 유튜브가 돈이 안 돼야 된다. 돈 되면 누구나 다 하는 거니까 시장경제 논리니까 노란 딱지를 붙이면서 수익을 막기 시작했고요. 또 노출을 안 시킵니다. 노출. 제가 대학에서 컴퓨터를 하고 대학원에서 인공지능을 했는데 컴퓨터는 언제든지 알고리즘이나 프로그래밍 하면 원하는 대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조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파 유튜브가 많이 노출되는 것을 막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서 그것도 안 되니까 애국심에 뭐 수익이 안 돼도 계속 방송을 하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2019년부터 노란 딱지가 집중적으로 붙고 2020년 모든 수익을 전면 차단시켰습니다. 자기네가 볼 땐 가짜뉴스는 아니에요. 가짜뉴스는 아니고 저는 항상 팩트를 가지고 방송을 하니까 가짜뉴스라고 말은 못하고 조건이 뭐냐 보니까 증오심을 유발한다는 게 증오심을. 아니 나라를 도둑질하고 나라를 적화통일시킨다는 건데 여러분 화도 못 냅니까? 바른 말도 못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좀 화 좀 냈다고 그걸 증오심을 유발하고 지역감정을 유발한다면 대한민국에 누가 바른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조건을 가지고 오더니 갑자기 대선을 얼마 앞두고 2021년 10월달 구독자 무려 55만에 신문사 유튜브 채널을 일방적으로 폭파시켰습니다. 그 메일 하나 딱 보냈습니다. 답니다. 증오심을 일방적으로 증오심을 유발시킨다는 거예요. 그 증오심이라는 기준은 다릅니다, 여러분. 누가 잣대를 갖다 대냐. 도둑놈 중에 제일 큰 도둑놈이 뭡니까, 여러분? 나라 도둑입니다. 나라 도둑. 예? 이 공산 좌파 독재 정권의 시뻘겋게 합법적 공산화가 추진되고 있는데 그걸 보고 싸우지 않는 지식인이 여러분 지식인입니까? 그걸 보고 싸우지 않는 애국자가 애국자입니까? 그래서 당연히 맞는 말하고 답답하니까 좀 소리 좀 질렀는데 그걸 증오심을 유발한다면서 일방적으로 폐쇄했습니다.
제가 이동관 방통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뭐 공중파, 공중방송, 공영방송, 그 다음에 케이블, 뭐 이 갖가지 신문 언론이 민노총, 여러분 민노총에 지금 북한에 지령받고 간첩들 잡혀들어간 거 알죠? 자, 그럼 민노총은 뭡니까? 간첩 집단 아닙니까? 그 간첩 집단 민노총의 언론 노조가 전 언론을 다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영방송부터 신문 뭐 정상화할 거 많지만 특히 유미디어부터 정상화를 빨리 좀 해주실 것을 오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유튜브 문제도 심각하고요. 특히 또 유미디어 인터넷 신문이 있습니다. 저희가 공교롭게도 유튜브 채널이 폭파될 때 그 앞주에 저희 신문이 20년 이상 네이버와 기사 제휴가 되어 있었는데 일방적으로 폭탄 벌점을 받고 네이버에서 퇴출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찍힌 거예요. 손상윤 저 자식은 돈도 안 돼, 아무도 안 되니까 폭파시켜 해가지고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 대선을 몇 개월 안 뚫고 일방적으로 신문과 방송을 모두 차단시켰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막말로 제가 총이 있거나 제가 군인이었으면 저는 깔아뭉개고 싶어요. 깔아뭉개고 싶어. 이건 그네들이 말하는 민주화 정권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민주화를 얘기하면서 공론의 장에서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방송과 신문을 일방적으로 그것도 뒤에 숨어서 네이버를 시키고 유튜브를 시켜서 탄압을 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유미디어, 유튜브 방송, 인터넷 신문, 이동관 방통위원장께서는 오늘이라도 조사를 시켜서 불법 행위가 저는 당연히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당장 조사해서 사법 처리를 촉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너무 억울해서 소송을 지금 네이버하고도 소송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하고 소송을 하는데 이 유튜브 약간이 애매해요. 그래서 구글 Korea를 상대로 소송도 하고 미국 본사를 두 개 다 하고 있습니다. 본사를 상대로. 근데 구글 Korea는 회피합니다. 자기네 책임이 아니고 미국에서 관리한다고. 저희가 소송했는데 기각을 당했고요. 지금 미국 본사하고는 우리나라 법원에서 12월 20일 날, 그것도 1년 걸립니다. 1년. 첫 재판이 이제 열립니다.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고 끝까지 싸워주시기 바라고요. 특히 이동관 방통위원장과 대한민국 정부, 특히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이 사태를 그냥 우습게 생각 절대 안 된다.
이 범보수 우파의 유튜브는 한미동맹을 가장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본사를 둔 구글 Korea가 이렇게 탄압을 하면 우파들이, 애국자들이 한미동맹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반미 감정이 생기는 겁니다. 반미 감정이. 이거는 주한미 대사께서도 미국 백악관에 보고해서 이 구글 Korea를 유튜브를 반드시 손을 봐줄 것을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함께 싸워주시지 않으면 이 길을 갈 수 없다. 더 중요한 건 구글 Korea 최근에 뭐가 생겼습니까? 노조가 생겼습니다. 노조가. 민노총 산하에, 언론노조 산하에 800명 정도의 노조가 생겼습니다. 이거 이 정부가 무시하면 여러분 내년 총선 망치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우리 우파 유튜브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문제고 윤석열 정부의 문제고 국민의힘의 내년 총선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이 정국을 돌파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다. 그래서 이동관 방통위원장께서는 즉각 조사를 시작해서 유튜브와 문재인 정권과의 유착관계 블랙리스트부터 조사해서 사법처리, 그 다음에 네이버와 또 민주당과의 유착관계 조사해서 이 뉴미디어를 장악하고 있는 불건물이들을 법과 원칙에 따라서 처벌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예, 그리고 조속한 우리 우파 유튜브들의 원상복구를 촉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